미디어유스 최예지 기자, 5월은 대학생이라면 중간고사가 끝나고 각종 술자리와 대학 축제로 들떠있는 시기가 아닐까 생각한다. 필자 역시 중간고사로 미뤄뒀던 약속을 잡고 우리 지역 대학교 축제 소식을 들으며 들떠 있었다. 어떤 날에 어느 대학에 어느 연예인이 오는지 등 대화 주제가 축제 얘기로 가득했다. 대학 축제 말고도 지난 5월 5일 어린이날, 5월 8일 어버이날 그리고 5월 15일 스승의 날과 부처님 오신 날 등 특별한 날의 축제 얘기도 많이 들렸다. 우리 지역에서는 지난 동성로 축제와 약령시 축제, 장미꽃 필 무렵, 앞산커피 축제 등 다양한 축제들이 열렸다. 미디어유스 소속 기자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만큼 축제에 대한 기사로 작성하고자 하는 의지로 가득 찼다. 여담이지만 미디어유스 기자단으로 활동하면서 우리 지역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그래서 흥미로운 주변 얘기를 들으면 기사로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이 저절로 생겨난다. 필자가 알바하는 곳에서 지난 동성로 축제를 할 때 사람이 많이 온다며 그날에 도와줄 수 있겠냐고 점장님이 부탁하셨다. 지난 동성로 축제 날에 일이 있어서 부탁을 거절하게 되었지만 필자가 말하고 싶은 것은 동성로 축제라는 말을 듣자마자 기사거리가 하나 생겼다는 생각이 들었다. 축제에서 무엇을 하는지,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는지, 초청 연예인이 오는지 등을 알아봤다. 하지만 그렇게 알아보기만 했을 뿐 기사 작성을 하지 않았다. 그 주에는 여러 가지 약속들로 바빴기 때문이다. 그래서 다른 축제에 대해 알아보기로 했다. 하지만 다른 축제도 현장 방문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약속들과 나태함으로 기사 작성을 하지 못했다. 각종 축제와 약속 그리고 대체 공휴일로 학교를 가지 않고 집에서 쉬는 경우가 많았던 5월이어서 즐거움과 휴식을 더 중요시했다고 생각한다. 주변을 둘러보면 5월 한 달을 나와 같이 먹고 자며 놀다가 이제야 정신을 차려 다시 현실로 돌아온 사람들이 많았다. 그래서 나는 할 일을 미루며 놀기 좋은 5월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생각을 해봤다. 우선 할 일을 미루지 않는 방법은 오늘 해야 할 체크리스트를 만들고 그 체크리스트를 다 지키면 노는 것이다. 휴대전화 앱이나 앱을 다운로드하는 것이 번거롭다면 카카오톡 나에게 보내기 또는 휴대전화 메모장에 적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만약 해야 할 일을 미루게 된다면 언제까지 미룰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제출 기한은 넘기지 않도록 한다. 나의 지인은 휴대전화 알람을 통해 제출 기한을 넘기지 않도록 노력하는 모습을 봤다. 놀 땐 놀더라도 제출 기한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알람을 맞춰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놀기 좋은 5월은 이렇게 노는 것과 할 일을 적당히 타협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생각한다. 각종 행사로 재밌었던 5월이 지나가고 있다. 그래도 모두 5월 한 달을 나태하게 보냈다며 자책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었던 5월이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내년 5월은 조금 더 부지런한 생활을 해야겠다는 일주일의 반성 정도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